안녕하세요. 저는 포인핸드 대표 이환희 수의사라고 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동물을 되게 좋아했어요. 되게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마당이 있는 집에서 살았는데 그때 개를 키우기도 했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뭔가 동물에 대한 좋아한다는 마음은 있었는데 그거를 수의사가 돼야겠다고 생각한 거는 사실 고등학교 때 이제 수능을 준비하면서 좀 진지하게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는 내가 수의대를 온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약간 동떨어진 공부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예과 때는 좀 열심히 놀았던 것 같고, 본과 1학년 들어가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전공에 대한 뭐 내과라든지 외과, 병리학 이런 수업들이 있으면서 좀 더 자연스럽게 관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포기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적은 없는 것 같은데 힘들었던 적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과 때는 사실 좀 약간 널널하다 그러죠. 수업 자체도 그렇고 좀 많이 놀다가 본과에 들어가면서 갑자기 너무 흔히 빡세다고 그러잖아요. 약간 수업 자체가 빡세지고 실습도 생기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갑자기 뭔가 좀 몸이 적응이 안 되고 버거운 느낌이 좀 많이 들었어요. 특히 해부학 같은 경우는 외워야 될 약간 그런 뭐 우리 몸의 그 반려견들이나 뭐 동물의 몸에 대한 약간 그런 의학 용어라든지 갑자기 그런 것들이 많아지니까 좀 힘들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이걸 포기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예과 때 생활하고 좀 비교를 하자면 예과 때는 사실 그런 교양 수업 같은 경우는 사실 몇 번 안 나가기도 하고 약간 그럴 수 있는 수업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뭔가 삶의 여유가 느껴졌는데 본과에 들어가고 나서는 그럴 수 없는 수업들, 꼭 매일매일 참석해야 되는 수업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보통 아침 7, 8시에 나가서 실습이 있는 날은 사실 밤 11시, 12시에 집에 오기도 하고, 특히 해부학 수업이 좀 그렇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 우리 학교에 계셨던 교수님이 워낙 열정이 또 넘치셔서 <laughs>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아마 학교마다 조금 약간 수업에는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본과 때부터는 그럴 각오를 하고 자세를 그렇게 임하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니, 수의사는 사실 뭐 의사는 인턴, 레지던트 이런 약간 전공의 과정이 있잖아요. 수의사는 그런 과정이 사실상 없고요. 하지만 보통 이제 임상을 1, 2년 차를 인턴이라고 분류를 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페이 닥터 생활을 쭉 하다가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고 경력이 쌓이면은 자기 병원을 개원하는 형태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하지만 수의사들이 진출할 수 있는 분야는 정말 다양하고, 예를 들어서 뭐 동물원이라든지 뭐 아쿠아리움도 있고, 제약회사에서도 수의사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 그 밖에도 사실 정말 다양한 동물만큼이나 수의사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정말 많은데, 수의사들 자체가 그런 관심이 많이 적은 게 사실이고 진출을 많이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수의사 이제 생활을 하면서 임상수의사 기준으로 봤을 때 3, 4년 차 되면은 이제 대기업 초봉 정도 수준이 되는 것 같고, 그 이후에 이제 원장으로서 자기 병원을 개원하면 그 대기업 수준을 뛰어넘을 수 있는 거죠. 제가 2013년도에 보호소에서 일을 하게 됐어요. 근데 막상 보호소를 관리하고 보니까 이 동물들이 안락사 되는 건 둘째치고 그 전까지 너무 제대로 알려지지 못한다는 사실이 저는 좀 개선돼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대학교 때부터 제가 앱 개발을 취미로 해왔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좀 더 쉽게 이 정보를 접근할 수 있고 공유할 수 있게 앱으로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에 수의사 일이 끝나고 나면 이제 개발을 하기 시작했죠. 저는 일단 그 냥줍, 뭐 줍냥 그런 표현을 정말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 길을 가다가 뭐 새끼 고양이 보여서 줍는다는 자체가 상당히 충동적인 거거든요. 하지만 반려동물을 키운다는 것에는 정말 많은 준비가 필요한데, 그게 충동적으로 데려가신 분들을 보면 결국에는 집에서 반대해서 다시 길에 놔주거나 결국에는 나중에 또 파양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생겨요. 그래서 냥줍은 가능하면 하지 말아야 되고, 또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새끼 고양이가 눈앞에 혼자 있다고 해서 어미 고양이가 없는 게 아니거든요. 어미 고양이들은 경계심이 심하기 때문에 사람이 오면 인기척 때문에 저기 멀리 숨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고양이가 귀엽다고 아니면 안타깝다고 해서 무작정 만지게 되면 그 사람의 체취가 묻어가지고 나중에 그 어미 고양이가 찾아가지 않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냥줍은 최대한 하지 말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꿈이 뭐예요? 라고 물으면은 사실 선뜻 대답하기 되게 어려운 거 있잖아요. 하지만 저는 꿈이란 거는 오히려 명확하기보다는 뭔가 추상적이더라도 뭔가 이룰 수 없는 게 바로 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꿈을 향해서 평생 나갈 수 있어야 그게 꿈이라고 생각하고, 그 꿈을 향해서 계속 노력을 해야 된다 생각하고, 만약에 꿈이라는 게 너무 명확하고 이루기 쉬운 거라면 그걸 이루고 나면 상당히 삶이 뭔가 허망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꿈은, 아, 내 꿈이 뭐지? 나는 꿈이 없는 것 같아 라고 해서 뭔가 좌절하기보다는 항상 그렇게 뭔가 뜬구름 잡는 꿈이라도 하나씩 갖고 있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천재TV 포인핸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여기까지.